새로운 문화 공간이 시작됩니다. 새롭고 즐겁고 유익한 세상에 없던 새로운 문화 체험이 지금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실제 야구장의 느낌 그대로 현장감을 극대화한 스트라이크 존. 타자가 타석에 들어서면 자동으로 볼이 발사되며 경기가 시작됩니다. 수비팀은 다양한 구종 선택, 수비 위치 조정을 통해 실제 야구와 같이 경기에 몰입합니다. 타격한 볼은 정확한 sensing을 통해 타구 위치가 결정되고 수비수들의 움직임이 정확하게 구현돼 실제 야구장에서 게임하는 현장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용자에 따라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습니다. 골프존 뉴딘그룹은 여러 야외 스포츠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개발하고 있습니다. 야구를 더 간편하게 즐기고 싶으시다면 피칭조이 그리고 배팅조이는 야구 게임을 보다 짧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아케이드 게임입니다. 피칭조이와 배팅조이에서 야구 연습과 게임 모두를 쉽게 즐겨보세요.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또 하나의 컨텐츠. 도심에서 쉽게 즐길 수 없는 레포츠, 클레이 사격을 구현해낸 슈팅조이입니다. 실제 총을 쏘는 것과 똑같은 타격감은 실제보다 더 큰 짜릿함을 선사합니다. 랭킹 시스템을 통해 다른 이들과 경쟁하는 즐거움도 느껴볼 수 있습니다. 골프존 뉴딘그룹은 건강한 생활 문화를 창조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스크린 테니스, 테니스팟. 언제 어디서나 테니스팟은 당신을 위한 테니스 공간을 제공합니다. 당신이 초보자라도 선수 못지않은 실력자라도 테니스팟과 함께라면 모든 레벨 난이도에 맞게 테니스를 연습할 수 있습니다.
가상 선수와 함께 스트로크, 발리, 서브, 랠리까지 혼자서도 테니스의 모든 것을 즐길 수 있는 문화공간 테니스팟입니다. 골프존 뉴딘그룹의 사업 영역은 스포츠에 한정되지 않습니다. 폭넓은 문화 콘텐츠를 구현합니다. 실제 바다에서 낚시하는 생동감을 즐깁니다. 피싱조이. 낚싯대를 잡는 순간 낚시의 긴장감과 어종별로 다른 실제 물고기의 손맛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피싱조이에서 자연보다 더 자연스러운 낚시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팟볼링을 아시나요? 볼링만 치는 볼링장은 잊으세요. 팟볼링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초정밀 센서와 디지털 핀 시스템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실제보다 더 실제 같은 볼링장의 레인을 구현했습니다. 자유롭게 핀을 세우고 연습할 수 있는 미션 모드와 현실에서는 불가능한 다양한 게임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팟볼링은 실제 볼링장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건강하고 풍요롭게 사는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는 골프존 뉴딘그룹과 함께 여러분의 생활이 달라지는 놀라운 경험을 기대하세요. Live Different. 골프존 뉴딘.